연출해 보겠습니다. 꽃을 꽂을 때는 덩어리 꽃을 먼저 꽂을 수도 있고 그린 소재를 먼저 베이싱할 수도 있긴 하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보이진 하니까 그날 내가 하고 싶은 꽃을 먼저 어느 정도 꽃이 다가와서 꽃을 얹고 더 수 있는 정도의 형태가 된다면 플라워가 있습니다. 이 꽃을 고객님에게 보여주고 싶다 아니면 이 색을 먼저 그다음에 디자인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동영상 때문에 그런지 가볍게 꾸미는 건데요. 그렇지만 작품이 예쁘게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 하겠습니다. 원래 저희 민들레정원에 같이 하면은 자연에 있는 모습을 그대로 연출하자가 모티브이고요. 좀 거기에 자연의 느낌을 더한다면 저는 이제 수강생분들에게 그 바람하고 같이 연관을 짓는데요. 꽃이 자연이 바람에 흩날리는 듯한 느낌을 바스켓에 담아보자, 작품에 담아보자라는 모티브를 드리게 되는데요. 그런 모습들을 상상하고 꽃을 준비한다면 바스켓이 꼭 경직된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연에 있는 느낌처럼 흘러가듯이 보여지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벌써 몇 줄기 많이 꽂진 않았지만 mass flower 없이 필러 위주로 이렇게 꽃이 꽂아졌어요. 그렇지만 너무 지저분해 보이거나 그래 보이진 않죠. 덩어리꽃이 없다 해도. 그래서 오히려 덩어리꽃 없이 필러 플라워로 바스켓이나 디자인을 마무리한다는 게 쉽진 않은데 이 테크닉을 계속 사용해 본다면 어느 정도 익숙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혔으면 그 다음에 mass flower나 콘 플라워나 필러 중에서도 얼굴이 좀 더 큰 필러를 지정을 해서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런 단단한 꽃이 좋은데 더러 상업용 꽃을 준비하다 보면은 고객님들은 꼭 덩어리꽃이 없으면 가치 기준을 어디다 두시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덩어리꽃이 너무 없어도 고객님들은 좀 서운해하실 수 있으니 덩어리꽃을 같이 겸해서 바스켓을 마무리해 주신 것도 하나의 상업용 꽃의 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색채는 너무 강렬하지 않게 표현하겠지만 화이트, 핑크, 보라 뭐 거기에서 옐로우, 그린까지 가겠지만 이 아이들을 쓰면서도 계절을 반영하면서 조금 묻어나는 이 가을을 어떻게 표현해볼까라는 것들.